아니, 나 그거 생각난다. 네가 혼술남, 그러니까 제가 케이블 담당이었고, 그리고 제가 CJ ENM을 거의 다 하고 출입하고, 그리고 얘는 가요기자니까 그 와중에 엠넷을 주로 챙겼어요. 근데 얘가 갑자기 원래 늘 쌀쌀맞고 도도한 콘셉트를 유지하던 애가 갑자기 너 내일 혼술남녀 행사 갈 거야? 그래서 내가 이런 말투는 처음이니까 얘가 왜 이러나 싶어가지고
아니 사람들이 나 되게 유쾌하게 봐주시더라.
왜?
저 그런 캐릭터 아니거든요.
되게 싸가졌거든요. <laughs>
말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게 팩트지 뭐. 하여튼 그래가지고 너 내일 혼술남녀 갈 거야? 이러는 거예요. 그땐 별로 친하지도 않았을 텐데, 그래가지고 제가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왜? 이랬더니 아니 거기 키가 나온다길래. 그래 그럼 너가 가자. 어리둥절.
우리 키가 나오잖아.
아니 근데 너는 내가 그거를 그래서 내가 선배한테 선배 저 그거 그냥 내일 안 갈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네가 가게 된 건데 커피 한 잔을 안 사더라?
사야 되나?
내 덕에 키를 본 거 아니야. 만능 열쇠를.
아니 뭐 일을 내가 너의 일을 덜어준 건데 커피까지 사야 돼?
부들부들 부들부들.
키를 받잖아요. 그래서
아니 뭐 자주 봤겠지 너야. 샤이니 오빠들을.
<laughs> 오빠들이지.
잘생기면 다 오빠지.
사실 내가 성덕이긴 성덕이야. 그러면서 샤이니로는.
아 그치.
근데 또 사실 기자 아니었으면 안 좋아했을 거라.
아 이렇게 음악을 꾸준히 팔로우하지 않았으면은. 그치.
애매해 사실은. 왜냐면 내가 샤이니 처음 콘서트 갈 때만 해도 샤이니 노래 뭐 있는지 모르고 너무 가기 싫어가지고 <laughs> 엄청 찾아 들었거든.
그때가 언제였는데? 뭐 할 때였는데?
뷰 나오기 전에. 재작년이지. 난 그때 들어간 거야. 진짜 너 그때 상상도 못해. 난 너무
야 샤이니는 그 전에도 존나 유명했어.
가기 싫어서 진짜 울 뻔했어.
나는 늘 샤이니를 괜찮은 그룹이라고 생각했는데 왜 그랬어?
별 관심이 없었던 거지. 그리고 내가 H.O.T 이후로 K-pop 많이 안 들음.
음. 아
제가 전에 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이제 기사 쓸 때 좋아하려고 애쓴다고.
그래 써지니까.
콘서트를 내가 그냥 가서 아무 감흥도 없이 보면은 어떻게 기사를 쓰겠어.
음. 음.
적어도 노래는 몇 곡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거저거 듣는데 노래도 다 그 노래가 그 노래 같고 그때는 막 그러는 거야. 오죽하면 내가 팬픽을 찾아봤다니까?
아, 도라이야, 뮤비를 봐.
아, 뮤비는 다 봤지 벌써. 뮤비 다 보고 며칠 동안 고민했어. 나 이 콘서트 어떡해, 너무 가기 싫어 이러면서
어. 얘가 진짜 며칠 고민하는 거 잘하거든요. <laughs> 별것도 아닌 걸로.
<laughs> 계속 잠들 때까지 고민하잖아.
음,
아, 근데 들어갔어. 괜한 걱정.
빠졌니?
그 기자 간담회에서부터 이미 키가 내 마음을 가져간 거야.
아, 열었나 보다, 이걸 척척.
어. 그리고 그때 되게 기억에 남는 게 질문을 기자들이 할 때마다 다 같이 눈을 맞추면서 다섯 명이 다 같이 그 기자랑 눈을 맞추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그 장면이 너무 생경했어.
응. 아, 야, 나 그럼 질문 못해.
지금까지 봤던 대박이지.
심장 유린. 어, 나
내 눈을 본 것도 아닌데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막 이렇게 하면서 질문 안 했지.
질문했어? 아, 하지. 언제 다섯 명한테 눈빛 받아봐.
지금 와서는 그렇지. 근데 이제 그때는 내가 쥐뿔도 모르는데 괜히 질문하면 무식한 소리가 될까봐 궁금한 게 있어도 좀 못하고 듣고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간담회 때 보고 공연을 들어갔는데 진짜 키만 보이는 거야.
어, 그럴 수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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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이상하다. 내가 왜 이러지? 그리고 이제 그때 처음으로 진지하게 콘서트에서 노래를 다 진지하게 들어보잖아. 근데
그리고 무대랑 같이 보는 거랑 달라.
아, 뭐 장난 아니더라. 아, 그렇게 잘하는 그룹인지 몰랐어.
음.
인정했지 그날. 아, 들어왔구나 내가 샤이니한테. 그러고 뭐 그래 계속 좋아하고 있어. 그래서 좋아해서 뮤지컬도 보러 가고 대기실도 놀러 가고.
아, 나 종현이 똑똑해서 좋아.
말 진짜 많이 해. 말 제일 많이 해.
아, 그치. 그렇게 생각이 많으니까 그걸 어떻게 조금이라도 풀어내야지.
그리고 괜한 겸손 떨지 않고 솔직하게 얘기할 땐 솔직하게 얘기하고 뭐 예를 들어 그 View 같은 경우에도 종현 씨가 작사를 한 거야.
어, 어떤 게, 어떤 게.
그리고 종현 씨가 작사를 진짜 잘해. 그건 알고 있었어. 내가 샤이니 잘 모를 때도 줄리엣 가사를 종현 씨가 쓴 걸 보고.
응. 음,
근데 이제 뭐 그런 뭐 어쨌든 작사라는 게 야 내가 할게 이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 SM이 구멍가게도 아니고 여러 가사를 받았을 거 아니야. 근데 그 중에 된 거잖아.
어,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했는데 종현 씨가 수만 선생님께서 제가 쓴 가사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너무 쿨한 답변인데 이거 기사로 어떻게 써야 되지? <laughs> 이런 생각이 그냥 이대로 워딩을 쓰면 되는 건가 이거.
음, 음,
음방 하기 전에 민호 씨를 봤는데 민호 씨가 팔찌를 주렁주렁 한 걸 내가 본 거야.
음.
그래서 저런 캐릭터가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유심히 봤어, 팔찌를.
음, 음.
그리고 나중에 집에 와서 찾아봤지, 그 팔찌가 뭘까. 근데 그게 좋은 일 하는데 쓰는 팔찌더라고. 뭐 기부한 팔찌 하나당 얼마를 기부하고 뭐 이런 거.
아,
그래서 씨, 진짜
어떡하냐?
흠잡을 데가 없어.
어떡해.
그러니까 내가 계속 못 나오고 이런 걸 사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진짜 잡음이 없잖아, 거기는.
그게 진짜 고마운 거지.
어떻게 저러나 싶을 정도.
그리고 샤이니는 본인들도 그렇게 얘기하는데 뭐, 그러니까 막 이런 얘기 하잖아. 뭐 장수 비결이라든지 잡음 없이 가는 비결이라든지에 대해서 의뢰하는 말들, 뭐 저희는 뭐 사이가 워낙 좋아요.
음, 음,
뭐 이런 말 하지 않고 <laughs> 샤이니는 그때 뭐라 그랬냐면 자기네들은 쓸데없는 거 서로한테 물어보지 않는데 사생활에 간섭 전혀 안 한대.
음, 음. 그거 진짜, 그것도 하나의 비법이다.
어, 그게 또 다른 차원의 비법인 것 같아.
그냥 뭐, 그냥 샤이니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약간, 뭐랄까, 동업자 정신이 필요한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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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친하기도 친하지만 우리가 같이 일을 하는 사이다. 이걸 잊으면 안 돼.
맞아. 특히나 이렇게 우리의 인간의 감정을 가지고 이제 사업을 하는 이런 쪽은 더더욱 그래. 왜냐면 진짜 사소한 거 하나만 삐그덕해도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언제 쉽게 무너질지 모르는 거거든.
맞아. 그래서 막 우리는 다 뭐 동갑내기니까 또래니까 이러면서 막장으로, 그러니까 막장이라는 게 아니라 막 서로 필요 이상으로 친해지려고 하다 보면은 우린 진짜 잘 지낼 거야 이러면서 막 하다 보면 더 어그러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음, 음, 맞아. 그리고 제가 키씨를 또 뮤지컬 <laughs> 대기실에서 한번 보지 않았겠어요?
진짜
<laughs> 근데 아니 그 또 키씨랑 몇 번 얼굴을 봤으니까 그래.
언짢다.
그 기억해주더라고. 어, 그 기자님이네. 이러면서 기억해주더라.
음.
진짜 다정하더라, 우리 키. 근데 그때 그날 민호 씨가 공연을 보러 왔던 거야. 자기 멤버니까. 그 나보다 앞서 거기 대기실에 있었어. 근데 그게 이제 인더하이츠가 이민자들 얘기라 뭐 이렇게 그 집을 그리면서 고향을 그리면서 부르는 넘버들이 있거든. 근데 거기서 뭐 홈 막 이렇게 하는 게 있어. 그 홈이라는 가사가 계속 나오는 넘버가 있어. 근데 민호 씨가 그걸 거기서 모창을 하고 있는 거야. 의자에 이렇게 앉아서 <laughs> 키를 보면서 홈! 홈! 막 이렇게 하면서 웃기고 있는 거야.
<laughs> 기자들이 왔는데.
기자 뭐 나밖에 없었으니까.
어.
어. 그래서 나랑 사진 찍고 그 다음에 니콜 씨랑 사진 찍는 것까지 보고 왔어.
아, 그러면 사진 또 공개해야지. 왜 안 해?
구독자가 1000명 되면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잘 나왔어.
아, 진짜.
키씨 진짜 잘 나왔어.
아, 도라이냐? 빨리 보여드려.
아니, 내 조심스러워서 그래.
뭘 조심스러워.
아니, 키씨한테 누가 될까 내가 조심스러워서 그런다고.
잘 나왔다며. 구독자 1000명 발언 취소해.
왜?
아니, 그런 걸로 구독 구걸하는 것 같잖아. 협박하는 것 같잖아.
아니, 구걸하는 게 아니라 시간을 좀 달라 이거야.
뭘 줘.
내가 그거 올릴 마음의 준비가 될 때까지.
너가 너무 못생기게 나왔어?
아니야, 나도 잘 나왔어. 되게 좋아.
근데 왜?
올려도 돼, 근데?
왜 안 돼?
야, 너나 좀 올려.
나는 찍질 않아.
무슨 소리야. 공유 오빠랑 찍은 것만 내가 몇 장을 봤는데 여름이랑 찍은 것도 보고 내가.
여름이지. 그건 안 되지.
그런 거 올려드려.
알았어. 올릴게요, 저도. 그럼 너도 올려.
유나 씨랑 찍은 것도 있잖아.
그거는 야.
너 이만하게 나온 거.
죽일 거야. 너 죽일 거야.
빨리 우리 샤이니한테 한마디 해줘.
샤이니? 난 종현이가 좋아. 좋아. 이거 맞냐?
어, 좋아, 맞아.
어. 좋아, 안녕.
내 눈빛이 좋아.
뭐야, 공기 반 소리 반이야? <laughs> 여러분 안녕.
안녕.